경동 나비엔 시스템에서 나온 이 환기 시스템이에요. 코로나 이후로 이 주택에서도 이 환기 시스템에 대한 수요가 정말 폭발적으로 늘어났거든요. 요즘 짓는 웬만한 신축 주택들은 이 환기 시스템이 거의 기본으로 들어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지금 보이는 이 방이 세탁실인데요. 이 환기 시스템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저기 보이는 저 본체가 설치될 공간이 있어야 돼요. 주택 같은 경우에는 따로 마땅한 공간이 없기 때문에 보조 주방이라든지 이런 세탁실 이런 공간에다가 설치를 하게 되고요. 본체를 설치하는 곳에는 저 뚜껑이 열릴 수 있게 본체가 노출이 될 수 있도록 천장을 해줘야 되고요. 양쪽으로 혹은 한쪽으로 점검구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. 여기도 이 환기 사장님의 요구에 맞게 목공에서 점검구를 양쪽으로 만들어 드렸어요. 그리고 보시면 위에 배관이 이렇게 두 개 나와 있죠. 저게 하나는 급기고 하나는 이제 배기거든요. 저기 보시면 두 개의 뭔가가 또 달려 있는데요. 저게 쉽게 얘기하면 이 메인 급기와 메인 배기의 허브 역할을 해서 각 방으로 이렇게 잘게 배관을 쪼개주는 분배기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메인으로 들어오는 파이프는 굉장히 두께가 두껍죠. 각 방으로 분배되는 파이프들은 크기가 좀 작습니다. 이곳이 급기 밸브가 하나 설치되는 곳인데요. 아직 천장을 덮기 전이라 이 파이프가 이렇게 내려와 있죠. 근데 이제 천장을 하게 되면 이 파이프를 천장 위로 올려버릴 거예요. 방 같은 경우에는 천장이 다 돼 있기 때문에 급기 밸브나 배기 밸브가 지금 안 보이는 상태죠. 저 천장 위에 파이프가 올라가 있습니다. 천장을 다 한 다음에 그 위치에다가 이제 구멍을 뚫어요. 목공 작업을 할 때 주의할 점은 사실 뭐 특별한 건 없어요. 환기 사장님들이 다 파이프의 위치라든지 분배기 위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설치하기 때문에 목공 같은 경우에는 그 파이프가 훼손되지 않고 구멍나지 않고 이 정도만 좀 신경 써주면 사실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.